안 보이네.
아니, 나도 아빠 등.
여기 흙받이. 어, 이런 거 있으면 좋습니다. 미니. 보여?
어.
음, 이런 거 이렇게. 흙받이 풀고, 음. 그렇죠. 요거 보시면 요렇게 생긴 거, 이렇게 생긴 게 여기 지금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이거를, 이걸 뭐라고 하지? 피스, 피스, 피스 다이라고 해야 되나? 요, 요거를 빼줘야 돼요. 음, 됐어. 휠 가드를 이렇게 떼주시고, 그러니까 여기 전체적으로 이 휠 가드 잡고 있는 것들 다 떼주면 돼요. 이렇게 빼주고, 여기 범퍼도 살짝 뜯어야 되는데 십 밀리미터 볼트, 십 밀리미터 볼트 풀어야 돼요. 목이 있나봐.
사랑이 또 낑낑거리더라.
십 밀리미터. 카메라맨. 음, 음,
뜯으려고?
응. 얘는 다 뜯죠.
이 모기, 이 돌아다니는 거 모기야 지금?
이거 아디다스 모기 아니야.
내 다리를 물고 있었어. 내 다리에 피가 맛이 좋나 봐.
자꾸 너 멘트 욕심 내지 마.
왜?
멘트 욕심 내는 거지 지금.
어차피 소리 안 나온다며. 소리 나와?
우리도 나오지.
에? 그럼 말 안 해야지. 말하지 말라고 하던가. 오빠 얼굴 나오면 어떡해?
어디에 죽임? 나 상관없어 이제.
왜? 얼굴 나와도 돼?
밑에도. 응.
왜?
상관없어.
왜?
뭐 나오면 뭐 안 돼. 내가 뭐 죄졌냐? 뭐 죄는 많이 졌지만. 하나
너를 너무나 사랑한지.
이렇게 뜯으면 됩니다. 밑에 하나 더 걸... 이런 건 찍을 수가 없어. 여기 밑에 이런 범퍼 밑에 플라스틱 핀 이런 거 빼줘야 돼요. 그리고 이 정도 공간만, 이 정도 공간만 남으면 돼요. 이 정도. 지금 이게 하나, 둘, 셋, 네 개. 이것도 네 개 풀어야 되네. 밑에 풀었으면은 이제 위에 이거 두 개. 십 밀리미터 풀어주고. 그렇게 어려울 건 없는데 이게 움직이죠 슬슬. 그리고 여기도 여기도 하나 있고, 카바 이거 떼고 이건 다 풀 필요 없네. 이렇게 걸려 있는 거네. 이게 아마 음. 됐고, 거의 다 떨어졌어. 이거 보여줘야 돼.
모기가 안 죽어.
요 이 카바를 벗기면은, 야, 이게 이렇게 돼야 되는 거 아니야?
안 보여.
어.
됐다.
요거 요거 보여? 이 볼트.
안 보여.
음, 어둡나? 요거 요거 요거를 풀어야 돼요. 이렇게 됐어. 그 보이냐 거기서? 여기 와서 찍어야지. 이 안에 숨겨진 게 볼트 하나 보여?
안 보여? 어, 됐네.
여기 숨겨진 볼트 여기도 하나 빼고 나오죠?
됐다.
나옵니다. 아, 이거 하나 더 있네, 씨. 이걸 빼야 됩니다.
빼야 돼. 이렇게 하면 되잖아.
응.
아, 안 했다.
이렇게 하나 나오고. 아우, 모기 새끼들 진짜.
오, 떨어진다.
잡고 있어봐.
그거 뭐야, 근데?
응?
여기서 왜 이상한 게 떨어져?
이게 뭐냐, 이게. 이게 뭐냐고, 이게.
으아! 에이씨, 모기. 아.
빼고 하는 게 나을 것 같아. 이게 휘어났나?
응?
뚜꾸 이거는 빼고, 이거는 고 이런 데도 휘었어. 이런 거 중고니까 이런 거는 감안해야지. 이거를 이렇게 휘어져 봐 있어. 볼트 잡았어?
어? 응.
이거 봐봐. 이런 거를 이게 지금 휘어져 있잖아.
응.
이게 좀 자리가 안 맞아. 펴줘야 돼. 기존 거 보고 각도를 비슷하게 맞춰줘야지.
음.
중고라서 이게 휘어져 있네. 이런 거 펴줘야 됩니다.
펴줘야겠네.
음, 도가 죽었잖아 지금. 안 들어간다. 맞춰주고 적당히 맞춰주면 돼. 이게 안 맞아. 이게 세가.
휘었어?
음.
옆에 볼트 여기 세 개.
아구가 안 맞는 거야?
응.
맞았어, 이제?
응. 어,
왜 이렇게 오래 가? 그게 그렇게 많이 줘요? 아닌데, 그 정도는.
뭐가 아니야.
그렇게 오래 들어가?
어. 아니. 잘 찍고 있냐, 그네?
어.
고생 많다. 그래, 몸이 안 좋으면은 그 여기저기 이거 다 옮겨가면서 그게 걱정이야. 그래서 어려운 거야. 그래요. 알았어, 고생해. 응, 응.
됐고.
아홉 살 되지?
음.
차들은 한쪽으로 돼.
음.
네. 이건 잘 들어가네.
이건 넣기 쉬워. 아까 공간이 부족해서. 아니, 부러졌다.
이거 어, 이거 다 버려?
버려도 돼?
새거 있어? 그거 없는데. 새거 있다. 버려, 이거?
아, 새거 있어?
음. 이거는 원래 잘 부러지기 때문에 항상 소모품으로 준비해놔야 돼.
음. 아, 다른 차도 쓰는 거야?
응.
어, 좋네.
공통이야, 공통.
좋다.
두 개 더 있어야 돼.
세 개. 이건 뭐야?
오빠, 요 뒤- 옆에도 있어.
어, 어.
어,
원래 이거는 맨날 부러져.
어, 잘 부러지는 거구나.
떼면서. 응.
잘 끼네?
새 거잖아. 새 건 잘 들어.
음,
됐어?
이거 안, 됐다. 잘 껴야지.